가족들 같이 가는 게 어딨어요? 나 혼자 가는 것도 급한데요. 강을 건너가고 나니까 소련군 탱크가 30명 모인 곳에 대포 쏘고 하니까 막 갈라져요. 그게 불과 10분 차인데요. 악의 지옥이에요. 그래서 한숨을 쉬는데 옷을 주워 입고서 언덕 제방둑에 가니까 손들어 이래요. 그래서 손을 들고 기어 올라갔더니 누구냐? 그래요. 나 김두한이다. 그러니까 아, 그러십니까? 이리 오십시오. 그래요. 제방둑에 전쟁 준비하느라 홈을 파놔서 군인들이 있어요. 그래 저쪽 편 언덕에 있는 게 누구냐? 했더니 이종찬 씨 육군대장 수도방위 사령관이라 그래요. 이종찬 씨 민주당 쪽에 국방장관하고 국방대학의 총장으로 있었고 이 박사한테 바람맞은 이종찬 씨 그 사람이 육군 대령으로 수도방위 사령관으로 있어요. 이 대령 오래간만입니다 했더니 어쩐 일로 왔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여기 구사일생으로 왔다고 그랬죠. 보니까 계급장 다 떼고 있어요. 그때가 혼란이거든요. 나 수원으로 가야겠다고 그래서 트럭 타고 수원이 좋다고 수원으로 가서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이게 기가 막히잖아요. 하루아침에 이렇게 됐으니까요. 이래서 지나가는 군인한테 나하고 좀 바꿔 입자니까 얼른 바꿔 입어요. 그래서 군복 바꿔 입고 군화 신고 그 친구 기관관총을 들고 수원으로 다시 왔더니 탄환을 좀 날라달래요. 그래서 포탄을 날라가면서 하는데 해가 저물었어요. 해가 저무니까 뗏목을 새끼줄로 묶어서 올라오는데 조명탄 올려서 보면 새까만 게 제방뚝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비는 오니까 진흙받치고 아픈 지뢰밭인데 그리고 수레탄이랑 기관총 하니까 둘째 손가락이 물집 생기고 아프니까 와이셔츠를 찢어서 잡아 메고서는 수류탄이랑 기관총 쏘면서 밤새도록 싸우는 거예요. 밤새도록 며칠째 싸우니까는 몸이 피곤한데 그때는 몰랐죠. 나중에 보니까 아랫도리가 축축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놀래가지고 오줌을 어떻게 쌌는지 말이에요. 그냥 막 쏘고 집어던지고 수류탄 빼주고 기관총 쏘고 밤새도록 싸웠으니까 오줌을 찔끔찔끔 싼 거예요. 급하니까 오줌 싼 것도 모르거든요. 똥이 새까만 똥이 똑 떨어졌어요. 나중에 후퇴하면서 보니까 똥이 확 싼 게 아니라 놀래가지고 동그란 똥이 두 개가 떨어졌어요. 나도 놀래긴 해요. 왜냐면 내가 그 전에 공산당 할 때는 습격을 해서 죽이고 했는데 정면전쟁은 처음 해봤단 말이에요. 나같이 간댕이 큰 놈이나 드립다 싸웠지. 그게 미련해서 그런 거라고요. 그래서 엿새를 싸웠습니다. 거기를 사수했는데요. 서울국장 김경문 중령한테 여보게 이왕 죽는데 우리 크라운 가서 맥주 좀 먹자고. 낮엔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크라운 맥주가 바로 거기 뒤거든요. 우리 취해가지고 비틀비틀하는데 되는데 또 전투가 시작됐어요. 이래서 지뢰밭에서 싸우는데 뚝섬이 무너져서 적군이 과천 관악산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났거든요. 이래가지고 우리가 수원으로 철수를 해서 수원에서 싸우는데 탱크차가 그렇게 빨리 올 줄 몰랐거든요. 시골에 가서 장에 구더기가 있어요. 배고프니까 다 맛있잖아요. 그렇게 아무거나 막 먹고 폭포 떨어지는 개천 옆에 가서 목욕을 했어요. 아, 그런데 보니까 탱크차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부하가 그냥 막 도망가는 거예요.
인민군 탱크차가 들어온다고요. 그래서 저도 칼만 들고 막 도망갔죠. 아주 혼났습니다. 그때 군인도 아니면서 군인 행세를 했군요. 나라를 위해 싸우는데 군인이고 아니고가 있나요? 정규 군인들은 벌써 다 도망갔고요. 우린 오기로 싸우는 거란 말이에요. 이래가지고 그게 평택으로 밀려서 평택에서 싸우는데 평택에서 죽을 뻔했어요. 왜냐면 호주 비행기 잠자리 있지 않습니까? 금강을 한강인 줄 알고 한강 이북을 떼내는데 우리 뒤가 다 금강이거든요. 쌕쌕이가 들어오더니 그냥 내 앞에다 기관총을 쏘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급했는지 하수도 구멍에 머리만 집어넣고 발만 내놓고 숨은 거예요. 위에서 기관총알이 막 떨어지는데 아주 식은 땀을 흘렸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천안으로 후퇴해서 싸우는데 제일 급한 게 뭐냐면 대구 방위선 있지 않습니까? 거기 강물이 얕아요. 거기가 떨어지면 대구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 진을 쳐갖고 있는데 18일 동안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냄새가 이상한 거예요. 새벽녘에 동트면서 보니까 어떤 녀석이 똥을 싸놓은 거예요. 그래서 화가 뻗쳐서 그걸로 볼살을 비볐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나 김종훈이요. 나 대구 헌병대인데 넌 누구냐? 그러는 거예요. 그때는 서로 계급장을 떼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내가 너 나 몰라? 나 대한청년회 건설국장 김두한이요. 그랬더니 아 그러십니까? 그렇게 됐는데 이 사람 백두산 호랑이하고 나하고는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어요. 처음이 아니에요. 그래 내가 베트남 호랑이를 그렇게 했으니 에이 맞아 죽겠다 생각했죠. 나한테 왜 이래? 김두한. 그러니까 섬뜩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잘못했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이래서 대구방위선을 지키느라 싸우는데 비행기가 약 100대가 들어오더니 낙동강 저쪽에 인민군이 한 15만 죽었을 거예요. 그때 전쟁이 끝나지 않으면 포항 쪽으로 집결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부산에 가서 대한청년단, 청년단체 해가지고는 육군장교 이종찬 씨한테 무기 공급을 했더니 인민들이 총을 전부 지녔는데 그때 13,500명이에요. 포항을 누가 맡았냐면은 육군 대령으로 김석원 씨가 맡았어요. 그런데 참 사람이 숙명적이라는 게 이상하단 말이에요. 저쪽 편에 문경장군이라고 김석원 씨하고 연안에서 전쟁하는 문경장군이 6.25 때 또 거길 맞닥뜨렸단 말이에요. 그러니 여기는 독립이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온 군이 잡탕에 13,500명밖에 안 됐고 저쪽은 4개 사단이란 말이에요. 포항이 떨어지면 대구는 그냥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산으로 가서 조직을 해서 포항을 막는데 그 포항 전투가 치열했습니다. 총을 쏘는 걸 옆에 놈이 가르쳐주고 집어넣고 해서 막 들어가서 맞아 죽고 해서 이게 우리가 열흘을 싸웠어요. 전 군인도 아니고 포항 전투에서 연합군이 진격해 들어오고 맥아더 장군이 와서 20만 연합군이 들어오니까 내 사명은 끝난 거죠. 위기만 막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때 대한건설 부흥단이라고 단장으로 있었는데 그때 부산의 정치 풍토가 이 박사를 지지하는 세력이 25%고 야당표가 75%예요. 그때는 대통령을 국회에서 뽑았거든요. 지금은 직접 선거지만 그때는 간접 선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가 거의 다 왔는데 국회에서 뽑으면 장면씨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때 장면씨를 내놓으려 했으니까요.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이거를 직접 투표로 해야 된다. 아니 시골에서 대통령 반대한다면 맞아 죽을 텐데 그러니 국회의원들이 말을 안 듣는단 말이에요. 이 박사는 위급해지고 그러니까 강력한 것이 내무부 장관으로 해야 되는데 그때 경남도서 관세에 있는 임시청와대에서 와서 김장한 씨하고 몇 분이서 왔어요. 각하께서 들어오시랍니다. 날 또 왜 오라 하나 난 할 일 다 했는데 말이죠. 갔더니 미스터 김, 자네 그동안 참 애도 많이 쓰고 큰일도 많이 했는데 또 이번에 전쟁에서 용맹하게 싸웠는데 이번에 어려운 일을 맡아달라. 가슴이 철컥하죠. 꼭 못된 일만 나한테 배급하지 여태까지 좋은 거 배급을 못 받아봤으니까요. 내무장관을 해라. 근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그때 31살이에요. 큰일 났거든요. 왜냐면 뭘 알아야 하지 말이에요. 그전 몇 달 전에는 나한테 방위군 사령관을 하라고 하는데 그거 못한다니까 내무장관을 하라 해요. 각하 못합니다. 몇 달 전에도 말씀하셔서 방위군 사령관을 하라 했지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분수에 맞아야 합니다. 제가 학식이 없습니다. 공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 용서해 주십시오 했더니 이 사람은 하라고 그래도 안 하는 사람이라고 화를 막 내요. 남은 하라고 하면 다 하는데 자네는 안 하냐고 손가락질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각하 배우지 못한 걸 어떡합니까? 무식한 사람이 남을 어떻게 지도합니까? 뭐 사인을 해도 글자를 알아야 하지. 어떻게 마음대로 합니까? 그거 못하니까 다른 거 하라고 하시면 제가 하지만 이건 못합니다. 하고서 뒤로 갔단 말이에요.